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일 점 일이 삼십 KBL 수원 케이티 서울 삼성 해시태그 홈팀 수원 케이티 소닉붐 십이 승 십사 패. 수원 케이티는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칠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칠십팔 칠십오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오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칠십오 팔십삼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삼십 삼십, 삼 점 슛 오 칠, 범실 십삼 십오의 결과 아이제아 힉스가 적극적인 리바운드 가담과 속공 전개로 경기 흐름을 주도하며 이십 득점 팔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윌리엄스도 십삼 득점 칠 리바운드로 힘을 보탰던 경기. 높이 우위를 살린 인사이드 공략과 박준영 십이 득점의 지원 사격이 더해졌던 상황. 다만 김선형의 공백을 강성욱이 메우지 못한 백코트진의 경기력은 만족할 수 없었고 막판 턴오버로 위기를 자초했던 것은 찜찜한 부분으로 남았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이 연패 흐름 속에 육 승 칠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서울 삼성 구 승 십육 패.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팔 원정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육십칠 팔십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사 원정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구십일 구십팔 패배를 기록했다. 사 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이 삼십육, 삼 점 슛 구 십삼, 범실 십일 팔의 결과 초반 야투 난조로 일 쿼터 십 이십일, 십 득점에 그치며 어려운 출발을 했고 팀 야투 성공률 삼십사 점 칠 퍼센트와 삼 점 슛 이십구 퍼센트 성공률이 떨어졌던 경기. 니콜슨이 이십일 득점으로 분전했고 케렘 칸터도 십일 득점 십일 리바운드를 기록했지만 토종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고 승부처 집중력과 리바운드에서 아쉬움을 남겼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사 연패 흐름 속에 사 승 팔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수원 케이티가 원정에서 칠십일 구십육 점 반전 삼십사 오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일 승 일 패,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케이티는 직전 경기에서 아이제아 힉스를 중심으로 인사이드 장악력을 회복하며 연패를 끊었고 홈에서 반등이 필요한 상황이다. 반면 서울 삼성은 원정 사 연패와 함께 야투 효율 저하, 토종 선수 지원 부족이 계속되고 있다. 니콜슨과 칸터의 개인 활약은 꾸준하지만 전체적인 공격 연결과 수비 집중력에서 불안 요소가 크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수원 케이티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 후 이 점 일이 삼십 V-리그 남자부 오케이저축은행 한국전력. 해시태그 홈팀 오케이저축은행 팔 승 구 패. 오케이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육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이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영 삼 패배를 상대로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블로킹 십삼 십육, 서브 육 이, 범실 이십구 이십팔의 결과 차지환이 십 득점, 오십구 퍼센트의 분전했지만 디미트로프 십삼 득점, 사십일 퍼센트의 효율성이 떨어졌고 팀 전체적으로도 마무리 집중력이 아쉬웠던 경기. 오 세트 중반까지 이어진 접전 상황에서 공격 범실과 서브 실수가 겹치며 결정적인 고비를 넘지 못했고 상대의 높은 블로킹 방향을 선택했던 이민규 세터의 선택도 아쉬움으로 남았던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오 연승 흐름 속에 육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한국전력 십 승 칠 패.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칠 홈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삼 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삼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삼 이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십이 칠, 서브 오 오, 범실 십이 이십의 결과 베논 에번스 이십구 득점과 팀 공격을 이끌었고 신영석 십오 득점, 박승수 십이 득점, 서재덕 십일 득점이 고른 득점 지원을 해냈던 경기. 일 세트 구 십오 열세에서 신영석의 블로킹과 베논의 퀵 오픈으로 흐름을 뒤집었고 박승수의 연속 득점과 베논의 서브 에이스로 세트를 가져왔다. 이 세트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며 연속 득점으로 달아났고 사 세트 초반에는 연속 오 득점으로 승기를 굳혔던 상황. 무엇보다 발목 부상으로 김정호가 빠진 상황에서 박승수가 수비와 리시브 중심 역할 속에서도 공격과 블로킹에서도 제 몫을 해줬다는 것이 고무적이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사 승 삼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오케이저축은행이 원정에서 이 삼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팔 구, 서브 삼 이, 범실 삼십일 이십칠의 결과. 올 시즌 이 연패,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오케이저축은행은 홈 오 연승 흐름이 있지만 최근 연패 속에 공격 마무리와 범실 관리에서 불안이 드러났고 풀세트 접전에서도 고비를 넘지 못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 한국전력은 이 연승과 함께 베논 에번스를 중심으로 공격 안정감이 높아졌고 박승수와 신영석의 기여로 수비와 블로킹 밸런스도 유지되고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한국전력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한국전력 승리. 삼 점 일이 삼십 V-리그 여자부 페퍼저축은행 지에스 칼텍스. 해시태그 홈팀 페퍼저축은행 육 승 십일 패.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육 원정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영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일 삼 패배를 기록했다. 구 연패 흐름 속에 블로킹 칠 육, 서브 이 삼, 범실 십삼 구의 결과 일, 이, 삼 세트 모두 이십 득점에 도달하지 못하며 공격 전개에 큰 어려움을 겪었고 조이 웨더링턴이 십삼 득점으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지만 화력 부족을 극복하지는 못했던 경기. 초반부터 벌어진 점수차를 좁히지 못한 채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줬고 리시브와 공격 연결에서도 불안이 이어졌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육 연패 흐름 속에 일 승 칠 패 성적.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삼 연패 흐름 속에 오 승 삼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지에스칼텍스 팔 승 구 패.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경기 천이백이십칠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삼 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백이십삼 홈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이 삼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이 승 일 패 흐름 속에 블로킹 구 팔, 서브 이 육, 범실 이십 십칠의 결과. 지젤 실바 사십오 득점과 양팀 최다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레이나 도코쿠 이십일 득점은 오 세트에서만 오 점을 책임지며 승부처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던 경기. 오세연 십 득점과 최유림 십 득점도 두 자릿수 득점으로 공격 부담을 분산시켰고 일 세트를 이십오 십삼으로 가져간 뒤 이, 삼 세트를 내줬지만 사 세트 듀스 승리와 오 세트 뒷심을 앞세워 재역 전승을 완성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승 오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페퍼저축은행이 원정에서 영 삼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육 사, 서브 삼 사, 범실 십일 십구의 결과. 올 시즌 일 승 일 패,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페퍼저축은행은 구 연패에 빠지며 공격 전개와 리시브 안정 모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세트 초반부터 주도권을 내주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지젤 실바를 중심으로 결정력이 살아났고 최근 접전 경기에서도 뒷심을 보여주며 흐름을 끌어올렸다. 원정 성적이 변수지만 현재 공격 완성도와 분위기를 감안하면 지에스칼텍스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지에스칼텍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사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번리 뉴캐슬 유나이티드. 이 경기는 수비 조직이 크게 흔들리는 홈팀 번리와 전환 속도와 전방 퀄리티에서 우위를 가진 원정팀 뉴캐슬의 구조적 대비가 핵심이다. 번리는 이번 시즌 경기당 평균 이 실점을 허용할 정도로 박스 근처에서의 집중력이 떨어져 있고 라인 간격이 한번 벌어지면 재정렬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중앙 미드필더 구간에서 우고추쿠를 중심으로 빌드업을 풀어가지만 패스 템포가 느려서 횡패스가 두세 번 돌 동안 상대 수비가 이미 자리를 잡아버리는 장면이 많다. 브로야가 뒷공간을 파고들어도 이 타이밍에 맞춰 땅볼 패스나 대각선 침투 패스가 빠르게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공격이 뜨문뜨문 끊기는 인상이 강하다. 반면에 뉴캐슬은 브루노 기마랑이스가 압박 한 번을 흘려낸 뒤 전진 패스 한 번으로 곧바로 이선과 측면을 연결하면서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볼테마드를 향한 첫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고든과 또 다른 측면 자원이 동시에 안쪽과 바깥쪽을 파고들어 번리 수비 라인을 좌우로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번리의 중앙 미드필더 라인이 느린 패스 순환 때문에 전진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공을 잃는 순간 중원과 수비 라인 사이에 넓은 공간이 생기고 뉴캐슬의 역습은 이 공간을 집중적으로 겨냥할 수 있다.
그래서 뉴캐슬 입장에서는 굳이 점유율을 크게 가져가지 않더라도 템포를 올리는 순간마다 고든의 돌파와 볼테마드의 마무리를 통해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여지가 충분하다. 또한 뉴캐슬 수비진은 하프라인 근처에서부터 라인을 끌어올려 압박 거리를 줄이는 데 익숙해 번리가 느린 빌드업으로 나올 경우 전방에서 볼을 탈취해 짧은 거리에서 곧장 마무리 상황을 만들 수도 있다. 번리가 반전을 위해 라인을 올리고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오히려 뒷공간이 더 넓게 열리면서 고든의 스프린트와 볼테마드의 연계가 힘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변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리가 세트피스나 브로야의 개인 돌파 한두 번으로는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바꾸기에는 수비 조직과 빌드업 템포에서의 열세가 너무 뚜렷하다. 결국 이 경기는 번리가 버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뉴캐슬의 전환 속도와 마무리 퀄리티가 후반으로 갈수록 더 크게 체감되는 방향으로 흐르기 쉽다. 그래서 전반부터 뉴캐슬이 템포를 끌어올리며 기세를 타기 시작하면 번리 수비 라인은 계속해서 간격이 벌어지고 박스 안에서의 마킹 실수와 세컨 찬스 허용이 연달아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 구도에서 홈팀 번리가 승부를 뒤집으려면 빌드업 템포 개선과 수비 집중력 회복이 동시에 필요하지만 현재 흐름을 감안하면 한 경기 안에 이를 완전히 정리해 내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핵심 포인트. 번리는 경기당 이 실점에 가까운 수비 불안과 느린 빌드업 순환으로 라인 간 간격과 수비 조직이 쉽게 무너지는 흐름이다. 뉴캐슬은 볼테마드의 피지컬과 고든의 스피드, 브루노 기마랑이스의 전환 패스를 축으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템포 차이와 전환 속도, 박스 안 마무리 퀄리티까지 고려하면 뉴캐슬 쪽으로 득점 기대값이 꾸준히 누적될 가능성이 더 높다. 수비 조직과 빌드업 템포에서 벌어진 격차를 감안하면 이 경기는 번리가 버티기보다 무너질 확률이 더 높은 매치업이다. 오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첼시 본머스. 이 경기는 공격 전개와 전방 압박의 완성도가 높은 첼시와 삼선 이선 간 간격이 흔들리는 본머스의 맞대결이라는 점에서 초반부터 흐름이 한쪽 방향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첼시는 주앙 페드로를 축으로 파머와 네투가 자유롭게 위치를 바꿔가며 전방 삼각형을 구성하고 더블 볼란치가 탈압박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는 구조를 가져가고 있다. 때문에 후방에서 볼을 확보하는 순간 한 번의 전진 패스만 통과되면 페드로 네투의 스피드와 콜 파머의 창의적인 패스가 동시에 살아나면서 박스 근처에서 수적 우위를 만드는 장면이 자주 나올 수 있다. 반면에 본머스는 후방 빌드업에서 센터백과 수미, 공격형 미드필더 사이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강한 압박을 받으면 평범한 인사이드 패스도 제대로 연결하지 못하고 첫 패스부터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이 지점에서 첼시의 전방 압박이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파머가 수미 라인을 차단하고 네투가 풀백 라인을 눌러주며 주앙 페드로가 센터백을 압박하는 구도가 잘 잡히면 본머스의 후방 빌드업은 쉽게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첼시 입장에서는 굳이 라인을 과도하게 내리지 않고 하프라인 근처에서부터 압박 타이밍만 정확히 맞춰줘도 공격 전환 상황에서 상대 박스를 정면으로 두고 슈팅을 가져갈 기회를 여러 차례 얻을 수 있다.
본머스도 에바니우손과 클라이베르트, 브룩스를 활용해 역습과 빠른 전개를 시도하겠지만 더블 볼란치 구간에서 잦은 실수가 나오면 그 전에 템포가 끊기고 위험한 역습까지 허용하기 쉽다. 그리고 첼시는 이미 리그에서 이십구 득점을 올릴 만큼 공격 패턴이 다양하고 세트피스, 오픈플레이, 세컨 찬스를 골고루 활용하는 팀이라 한번 흐름을 타기 시작하면 짧은 시간에 득점을 연달아 뽑아낼 수 있는 잠재력이 크다. 본머스는 수비 밸런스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포백이 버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실수 가능성이 높아지고 박스 안마킹 집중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도 본머스가 완전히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경기보다는 몇 차례 역습과 세트피스 찬스를 통해 한두 번 정도는 첼시 뒷공간을 시험해 볼 여지는 남아있다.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 양상을 놓고 보면 안정적인 탈압박과 전방 압박의 완성도, 그리고 박스 근처에서의 마무리 퀄리티까지 모두 첼시 쪽에 더 크게 기울어져 있는 그림이다. 결국 이 경기는 본머스의 불안정한 빌드업이 첼시의 압박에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 그리고 첼시가 만들어낼 수많은 찬스 중 얼마나 효율적으로 마무리하느냐가 스코어 차이를 결정할 것이다. 홈이라는 환경과 공격진의 폼, 압박 구조까지 감안하면 첼시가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쥐고 본머스의 포백을 흔들며 득점을 쌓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핵심 포인트. 첼시는 이미 이십구 득점을 기록할 만큼 공격 전개와 마무리에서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고 주앙 페드로 페드로 네투 콜 파머 삼각 편성이 전방에서 다양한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고 있다. 본머스는 후방 빌드업 구간에서 삼선과 이선 간 간격이 불안정해 강한 압박을 받으면 쉬운 인사이드 패스조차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위험 지역에서 턴오버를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첼시의 전방 압박 타이밍이 맞아 떨어질 경우 본머스의 실수는 곧바로 주앙 페드로 네투 파머에게 결정적인 득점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스코어 흐름은 홈팀 쪽으로 빠르게 기울 수 있다. 전방 압박 완성도와 빌드업 안정성, 공격 마무리 퀄리티까지 모두 감안하면 이 경기는 첼시가 스코어를 주도할 경기로 해석하는 편이 훨씬 합리적이다. 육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 에버턴. 이 경기는 노팅엄의 헐거운 위기관리 능력과 에버튼의 콤팩트한 중원 구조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승부다. 노팅엄은 이고르 제수스를 향한 전진 패스와 허드슨 오도이, 깁스 화이트의 연계를 통해 공격을 풀어가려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볼을 잃는 순간 역습 리스크가 크게 열릴 가능성이 높다. 포백 라인이 한번 흔들리면 라인 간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세컨볼 정리가 안 되면서 박스 안이 어지럽게 무너지는 패턴이 다시 나올 수 있다. 에버튼은 바리가 중앙에서 일 차 차단을 담당하고 듀스버리 홀이 양 옆을 커버하면서 그릴리쉬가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오래 소유하는 그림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릴리쉬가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파울을 끌어내면 바로 이어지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에버튼의 장점이 극대화될 수 있다. 노팅엄이 이미 이십육 실점을 허용하며 승부처마다 집중력이 무너졌던 흐름을 떠올리면 세트피스와 세컨볼 국면은 에버튼에게 분명한 기회 구간이 된다. 그리고 에버튼은 굳이 라인을 과하게 올리지 않고도 중원에서 볼을 탈취한 뒤 짧은 패스 몇 번으로 박스 근처 진입을 시도하는 효율적인 공격 구조를 갖추고 있다.
결국 경기 전체를 놓고 보면 노팅엄은 어느 순간 다시 위기관리 실패 패턴을 드러낼 위험이 크고 에버튼은 콤팩트한 수비와 세트피스, 하프스페이스 공략으로 그 틈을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핵심 포인트. 노팅엄은 이번 시즌 이미 이십육 실점을 허용하며 승부처마다 포백과 라인 간격이 무너지는 위기관리 실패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 에버튼은 바리 듀스버리 홀, 그릴리쉬로 이어지는 콤팩트한 중원 이선 라인을 통해 수비와 공격 전환 모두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구조다. 세트피스 활용 능력과 하프스페이스 공략, 그리고 노팅엄의 세컨볼 정리 문제까지 고려하면 전체 기대값은 에버튼 승리 쪽으로 기울어진다. 불안한 위기관리와 헐거운 포백을 겨냥하는 콤팩트한 중원이 결국 이 경기의 흐름과 스코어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칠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브라이턴. 이 매치는 박스 안에서 수비 간격이 무너지는 팀과 박스 앞 세컨볼을 집요하게 노리는 팀의 충돌이라는 점에서 흐름이 명확하게 갈린다. 웨스트햄은 삼 사 삼 대형에서 윙백이 전진한 뒤 복귀가 늦어지면서 중앙 수비수들이 측면까지 끌려 나가고 그 사이 하프스페이스와 박스 앞이 동시에 열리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그래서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한번 볼이 튀는 순간 세컨볼 경합에 뒤늦게 반응하며 실점 장면으로 직결되는 패턴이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다. 비록 윌슨의 마무리와 보엔의 컷인 능력 덕분에 역습 한 방은 보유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팀 밸런스는 공격과 수비 사이의 간격 문제로 인해 계속 흔들리고 있다. 반면 브라이튼은 사 이 삼 일에서 이선 라인이 촘촘하게 형성되며 루터가 내려와 공을 받아주면 미토마와 그루다가 동시에 안쪽 공간을 파고들어 수적 우위를 만든다. 미토마가 좌측에서 일 대일 돌파로 수비 두 명을 끌어내면 그 뒤에 생기는 하프 스페이스에 그루다가 포지셔닝하면서 흘러나온 볼을 기다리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이때 박스 앞 수비 간격이 벌어진 웨스트햄 입장에선 세컨볼 처리 과정에서 선택지가 줄어들고 결국 라인 밖에서 날아오는 중거리 슈팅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 브라이튼의 더블 볼란치는 수비 전환 시 빠르게 박스 앞을 봉쇄하며 웨스트햄의 역습을 초반에서 끊어내고 다시 공격권을 회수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그래서 시간대가 흐를수록 웨스트햄 진영에서 볼 점유가 길어지고 브라이튼 공격수들이 박스 주변에서 지속적으로 슈팅 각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웨스트햄은 이미 경기당 이 점 영오 실점 수준의 수비 라인을 노출한 상태라 한번 흐름이 역전되면 다시 라인을 끌어올릴 에너지와 조직력이 부족한 모습이다. 브라이튼은 전방 압박 이후에도 수비 라인이 과하게 끌려 올라가지 않고 중원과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역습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운영을 선호한다. 이런 운영은 오히려 박스 앞 세컨볼과 중거리 찬스를 더 자주 만드는 방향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웨스트햄의 박스 수비 취약점과 정면으로 맞물린다. 특히 박스 안 혼전 상황에서 볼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을 때 그루다가 한 번에 각을 만들어 인스텝 중거리 슈팅을 꽂을 수 있는 장면이 이 경기의 결정적 장면이 될 수 있다. 결국 웨스트햄이 살 길은 윌슨과 보엔의 한 방으로 먼저 앞서 나가는 것뿐인데 수비 조직력을 감안하면 리드를 지키기보다는 다시 흐름을 내주는 쪽에 가까운 그림이다.
종합하면 박스 앞 간격 관리와 세컨볼 활용 능력에서 브라이튼이 확실히 우위에 있는 만큼 시간이 갈수록 브라이튼 쪽으로 경기의 저울추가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다. 핵심 포인트. 웨스트햄은 페널티박스 근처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세컨볼 정리가 되지 않으면서 경기당 이 실점이 넘는 구조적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브라이튼은 루터의 연계, 미토마의 돌파, 그루다의 인스텝 중거리 슈팅으로 박스 앞 세컨볼을 적극 활용하는 패턴을 갖추고 있다. 박스 안에서 무너지는 팀과 박스 앞에서 두 번째 찬스를 만드는 팀의 맞대결이라는 점에서 흐름은 자연스럽게 원정팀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크다. 전술 밸런스와 박스 앞 세컨볼 활용 능력을 모두 감안하면 이 경기는 브라이튼의 공격 템포와 중거리 한방이 흐름을 접수할 타이밍이다. 팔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울버햄튼. 이번 맞대결의 핵심 키워드는 측면 숫자 싸움과 하프스페이스 장악력이다. 울버햄튼은 쓰리백 기반 전술 위에 양쪽 윙백을 한 명씩 배치해 터치라인을 넓게 쓰지만 같은 구역에서 상대를 수적으로 압도하기에는 인원 구성이 한정적이다. 반면 맨유는 포백의 윙포워드까지 더해 양쪽 측면에 항상 두 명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동일 구역에서 자연스럽게 이 대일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다. 그래서 측면 빌드업이 시작되는 순간마다 맨유는 풀백이 안으로 좁히고 윙어가 넓게 서는 식으로 울버햄튼 윙백을 양갈래 압박에 몰아넣으면서 페널티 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까지 동시에 공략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마테우스 쿠냐가 하프스페이스로 내려와 볼을 받아주면 세스코는 뒷공간을 파고들고 마운트는 박스 모서리 부근까지 침투하며 박스 주변에 삼십사 인이 동시에 몰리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가능성이 크다. 쿠냐는 좁은 공간에서도 볼을 지키며 방향 전환과 드리블로 수비를 끌어낸 뒤 측면이나 박스 안으로 킬패스를 공급하는 유형이기 때문에 울버햄튼 수비 라인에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한다. 마운트는 전방 압박 시에는 일 차 라인을 형성하고 공격 전개 시에는 박스 바깥에서 세컨볼과 cutback 상황을 마무리하는 움직임으로 울버햄튼 수비진의 집중력을 계속 시험할 것이다. 세스코의 높이와 속도, 쿠냐의 드리블과 연결, 마운트의 침투가 한 번에 엮이는 순간마다 울버햄튼 쓰리백은 박스 안에서 수적 열세에 놓이기 쉬운 구조다. 울버햄튼은 스트란드 라르센의 제공권과 황희찬의 대각선 침투를 활용해 역습 한두 번으로는 위협을 줄 수 있지만 전반적인 점유와 위치 선점 싸움에서는 맨유에 밀릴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울버햄튼이 경기당 이 골이 넘는 실점을 허용하는 수비 불안까지 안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구도에서는 맨유의 공격력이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으로 득점으로 이어질 시나리오가 그려진다. 핵심 포인트. 맨유는 포백 윙포워드 조합으로 측면에 두 명을 세우며 울버햄튼 윙백을 상대로 지속적인 이 대일 숫자 우위를 만들 수 있는 구조다. 마테우스 쿠냐의 하프스페이스 장악력과 세스코의 뒷공간 침투, 마운트의 박스 침투가 결합되면 울버햄튼 쓰리백은 박스 안에서 계속 수적 열세에 몰릴 위험이 크다. 울버햄튼은 경기당 이 골이 넘는 실점을 허용하는 수비 불안을 안고 있어 맨유의 폭넓은 공격 옵션을 구십 분 내내 버텨내기에는 구조적인 부담이 상당히 큰 대진이다.
측면 숫자 싸움과 하프스페이스 공략, 실점 수치까지 모두 감안하면 이번 경기는 맨유가 울버햄튼의 수비를 무너뜨릴 타이밍으로 보는 편이 합리적이다. 구 점 일이 삼십일 프리미어리그 아스널 에스턴 빌라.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수비 전환 속도는 빠르지만 공격 전개 속도가 지나치게 느려진 시점에서 맞붙는 승부다. 아스날은 요케레스를 축으로 사카 에제가 주변을 감싸는 구조이지만 스트라이커의 움직임이 제한된 상황에서는 이선 침투 타이밍이 자연스럽게 꼬이게 된다. 사카와 에제가 공을 잡고도 박스 안으로 깊게 파고들지 못하고 이선에서 옆으로만 볼을 돌리는 장면이 많아진다면 슈팅으로 이어지는 상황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미드필더 라인이 한 번 더 박스 안으로 침투해줘야 하지만 체력 부담 탓에 역습 리스크를 감수하고 올라가는 선택은 줄어드는 모습이다. 아스톤 빌라 역시 구조는 비슷하다. 와킨스가 전방에서 버텨주고 맥긴과 틸레만스가 뒤에서 받쳐주는 그림이지만 세 명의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을 때 나오는 박스 안 장면이 예전만큼 자주 나오지 않는다. 와킨스가 깊게 파고드는 빈도보다 중원에서 공을 오래 붙잡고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경기 템포가 늘어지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다. 두 팀 모두 빡빡한 일정을 소화해온 만큼 전방 압박 강도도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다. 덕분에 빌드업 과정에서 큰 실수는 줄어들 수 있지만 동시에 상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만큼 강한 스프린트나 과감한 침투도 줄어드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만들어진다. 볼 점유율은 어느 한쪽이 크게 가져가기보다는 비슷하게 나눠 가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점유율과 실제 찬스 전환 효율은 다른 문제다. 템포가 늘어지고 스트라이커와 미드필더의 움직임이 제한되는 순간 양팀 모두 박스 안에서의 날카로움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결과적으로 오픈 플레이에서 날카로운 장면은 적게 나오고 코너킥, 프리킥, 롱스로인 같은 세트피스 상황에서만 골문 앞이 조금씩 떠는 그림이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양팀 모두 세트피스 전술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지만 동시에 라인 전체가 수비 안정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스타일이라 인원을 과하게 올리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면 스코어가 크게 벌어질 여지는 크지 않다. 전반 내내 팽팽한 균형이 이어지고 후반에도 어느 한 팀이 리스크를 크게 감수하지 않는다면 영 영 균형이 길게 이어지다가 세트피스 한 방으로 일 일 정도의 스코어가 나오는 그림이 가장 설득력 있는 결과다. 양팀의 흐름, 체력 상황, 전개 템포, 세트피스 의존도까지 겹쳐놓고 보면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승부를 가져가기보다는 끝까지 서로를 무너뜨리지 못한 채 승점을 나눠 갖는 방향으로 수렴될 가능성이 크다. 핵심 포인트. 두 팀 모두 수비 전환 속도와 라인 간격 관리는 좋지만 공격 전개 템포가 느려 박스 앞까지 볼을 끌고 가는 과정에서 답답함이 반복되는 흐름이다. 스트라이커들의 움직임이 일정 누적으로 제한되고 미드필더 침투 타이밍까지 엇박자로 어긋나면서 오픈 플레이에서 위협적인 장면이 거의 나오지 않는 구조다. 세트피스 외에는 뚜렷한 득점 루트가 나오기 어렵고 전체적인 기대 득점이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커 무승부 쪽으로 균형이 맞춰지는 경기 양상이다.
빠른 수비 전환과 느린 공격 전개, 피로 누적까지 겹친 흐름을 감안하면 이 경기는 한쪽이 터뜨리기보다는 서로를 제압하지 못한 채 답답한 무승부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